안녕하세요. 오목조목 성경이야기 오늘의 주제는 시내산 언약, 결혼 언약입니다. 드디어 시내산에 도착했습니다. 45일, 그러니까 한 달 반 만에 처음 모세와 약속한 시내산에 이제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시내산에 머문 기간은 약 11개월인데요. 성경 58장에 걸쳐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출애굽기 19장부터 레위기 전장 그리고 민수기 10장까지 58장에 걸쳐서 1년의 그 기간을 가장 자세하게 가장 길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시내산 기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한 거고요. 또 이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을 성경에는 결혼 언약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셋째 달 초하룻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1월 15일 날 출발해서 3월 1일 날 도착했으니까 45일이지요. 또 모세가 시내산에 두 번을 올라갔다 합니다. 하나님께서 불러주셔가지고 두 번을 등산을 했고요. 또 하나님과 언약하기 전 이틀 동안 정결한 이 준비 기간을 갖습니다. 그래서 총 50일 되는 날 언약을 맺습니다. 이 시내산 언약은요, 출애굽기 19장부터 24장에 걸쳐서 이제 진행이 되는데, 이 언약의 날을 유대 전통에서는 율법을 받았다 그래서 율법 수여절이라고 하고요. 구약에서는 오순절, 칠칠절, 맥추절이라고도 부르고, 또 이날 신약에서는 마가의 다락방에 기도하던 그 성도들이 성령의 이 감동, 성령의 강림을 받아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고 그랬다 그래서 이날을 성령 강림절이라고 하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그들이 시내 광야에 장막을 치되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하나님께서 시내 산으로 모세를 불러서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에게 전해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 제사장 나라라는 건요, 하나님과 이 사람 사이에 중재하는 그러한 나라라는 겁니다. 또 하나님과 백성을 섬기는 그러한 나라가 될 것이고, 타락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전파하는 그러한 구별된 깨끗한 그러한 백성이 될 것이다. 그러니 이것을 전해라 하신 겁니다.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서 이것을 백성들에게 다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백성들이 듣고 일제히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언약이 준비가 됩니다. 이 언약의 전 준비 과정은요, 이틀 동안 이제 성결하게 하는 겁니다. 몸을 씻고 옷을 빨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않고, 그 다음에 시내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서 누구든지 산에 오르는 사람이 없도록, 짐승이라도 산에 오르는 그 누구든지 다 죽음을 맛볼 것이다. 그래가지고서 이렇게 이틀 동안 철저히 준비한 후에 드디어 이제 하나님께서 언약을 제안하셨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신랑의 청혼이라고도 할 수 있는 단계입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셋째 날 이른 아침부터 천둥소리, 번개소리, 나팔소리, 막 지진까지 나면서 뭔가 난리가 났습니다. 이 나팔 소리를 듣고 모세가 백성들을 산 입구로 인도했습니다. 그랬더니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기슭에 서 있었다. 네, 산 입구에 모든 백성들을 거느리고 이제 나와 있는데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지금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지금 강림하시는데 그 장면이 너무너무 두렵고 무섭다는 겁니다.
이제 불 가운데서 오셨는데 연기가 옹기가마 같다는 거는요, 금속을 재련하는 용광로에서 나오는 검은 연기를 말합니다. 그 검은 연기가 온 산에 자욱해서 뭉게뭉게 피어오르고 또 산이 진동했다는 건 지진이 났다는 겁니다. 지진처럼 우르르 우르르 우르르, 거기다가 막 그 천둥 번개 소리가 막 그냥 꽈광 꽈광 하고 나팔 소리 빰빠빠빰 빰빠빰빠빰빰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졌다는 거는 끊기지 않고 계속해서 나팔 소리가 그냥 빠빠빠빠 하고 불렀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 백성들이 얼마나 놀랬고 두려웠겠습니까? 그럴 때 모세가 정말 두려운 가운데서 하나님께 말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불렀습니다. 하나님 하고 두려움 가운데 부르니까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대답하셨다. 예. 이 히브리서 기자는 이 상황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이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그래서 두려웠던 모세가 하나님을 부르자 하나님께서 천둥소리 가운데서 모세야 하고 이런 식으로 대답을 주셨다고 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친히 음성으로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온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사람의 음성으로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이거를 10마디 말씀, 십계명이라고 하지요. 십계명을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서 구름 가운데서 흑암 가운데에서 큰 소리로 너희 모든 총회에 이르신 후에, 네, 신명기 5장 22절에는 하나님께서 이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서 큰 소리로, 그러니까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다 들을 수 있는 큰 소리로 그것을 말씀하신 후에 그것을 두 돌판에 새겨서 내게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냥 흔히 모세가 두 돌판을 받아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십계명의 말씀, 10마디의 말씀들을 이 이스라엘 전 백성들이 들을 수 있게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아마 지구상에서 한 민족이, 한 나라 백성 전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유일무이한 사건일 것입니다. 이제 산에 불이 타며 캄캄한 가운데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그 큰 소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하기를, 모세여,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지 않게 해주세요. 죽을까 두렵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모세가 말합니다. 여러분, 두려워 마십시오. 하나님이 이렇게 임하심은 당신들을 시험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입니다. 하나님은 원래 두려우신 분이 아니시지요. 사랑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악합니다. 우리 인생들이 뭐 악하지요. 이 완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아시고 범죄하지 않도록 두렵게 등장하셨던 겁니다. 이제 언약식, 결혼식이 시작됩니다. 이스라엘에게 언약을 제안하시고 정식으로 언약을 맺으시는데, 고대 사회에는 짐승의 피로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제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 소의 피를 가지고 반은 양푼 그릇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그 다음에 이 언약서를 백성에게 낭독해 줍니다. 그러자 백성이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겠습니다 하니까 모세가 이 남은 절반의 피를 백성에게 뿌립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이 백성들의 면전에 피를 뿌린 거예요. 그래서 이 앞에 계신 분들, 그 백성들 다 피범벅이 됐겠죠. 피 뿌림으로 언약식이 끝났던 겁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너는 아론과 나답, 아비후 그리고 이스라엘 장로 70명과 함께 나에게 올라와라. 그 대신 너 모세만 가까이 오고 나머지 사람들은 멀리 있게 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세가 73명을 데리고 시내산에 오르게 됩니다. 언약식 전까지는 절대로 아무도 오르지 못하게 하셨으나 이제 하나님께서 이 피 뿌림을 받은 이 백성들을 허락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산에 올라가죠. 근데 이 결혼식 후에 뭐 합니까? 예, 피로연, 식사를 하지요. 언약식이 끝나고 나서 이 올라온 사람들과 잔치를 합니다. 모세와 아론 그리고 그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와 장로 70인이 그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보니, 네, 하나님을 봤대요. 하나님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청옥이라는 건 사파이어를 말합니다. 사파이어가 이렇게 이런 파란, 너무 아름답지요. 이 사파이어의 그 빛처럼 하나님의 발 아래의 그 모습이 너무너무 맑고 깨끗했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 이 74명의 사람들의 몸에는요, 언약의 피가 묻어 있었습니다. 그 상태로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과 식사를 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합니다. 예, 하나님의 전체를 봤다는 게 아니죠. 하나님을 본 자는 죽는다고 했는데 이렇게 특별히 허락한 사람들에 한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일부의 어떤 부분을 허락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혼의 언약이 성립이 되었던 겁니다. 이제 예레미야 31장 32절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내가 새 언약을 너희에게 주노라. 그런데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않다. 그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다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광야 시절에 그 언약이 바로 결혼 언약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예레미야 2장에는 이스라엘의 광야 시절을 신혼 때의 사랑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신랑과 신부는 정절을 지킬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의무를 버리고 수많은 우상들을 섬기죠. 그래서 간음을 하게 되어, 그래서 결국 이 언약이 어떻게 됩니까? 네, 깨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내산 언약은 구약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신부로 또 제사장 나라로 삼으셨고 십계명과 율법을 주셔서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고 또 이 율법은 구약을 관통해서 예수님에게까지 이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내산 언약은 혼인 언약이지요. 정절의 의무를 무시하고 간음했던 이스라엘로 인해서 시내산 언약이 폐해진 게 아니라 갱신이 됩니다. 갱신하여서 새 언약을 세우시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우리를 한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에서 끝까지 정절을 지키는 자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